안녕하십니까. 토론토 돌쇠야구의 조석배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어, 토론토에서 첫 콘도 구입 시 네 가지 팁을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어, 콘도 구입 절차 및 주의사항인데요. 어, 사실 콘도 구입 절차는 집을 구입하는 절차와 동일해요. 그래서 제가 어, 어, 유튜브에 올린 어, 토론토에서 어, 집 구하는 절차, 구입하는 절차, 그걸 보시면 되고요. 어, 이제 콘도를 구입할 때 다른 부분이 뭐냐면 어, status certificate 검토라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오퍼 시에 들어가는데 어, 그 home inspection 대신에 이거를 어, 집어넣게 되고요. 물론 home inspection 넣으셔도 돼요. 불안하시면 어, 콘도 안에 이제 home inspector한테 뭐 검사해달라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그 셀러 마켓이다 보니까 컨디션 없이 들어가고 있는 상태죠. 자, 그래서 일단 주로 콘도 같은 경우는 어, 뭐 구조적이나 뭐 어떤 물이 새는 문제, 이런 큰 문제 같은 것들 발생할 일이 없기 때문에 주로 이제 가전제품 작동 여부나 또 화장실 싱크대나 주방 싱크대 밑에 배관 누수 관계, 그 다음에 전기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오는지 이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어 그래서 오퍼 시에 어 보통 같은 경우는 어 financing condition하고 저 은행으로부터 모기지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거죠. 두 번째는 status certificate 검토를 두 가지 컨디션으로 넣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status certificate라는 게 무엇이냐? 어, 이거는 뭐냐면 음, 구입하는 콘도 유닛의 어떤 족보와도 같은 건데요. 그 콘도 회사의 재정 상태 또는 이 콘도가 어떤 법적인 이슈가 걸려 있는지 없는지 그런 사항들이 쭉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어 반드시 오퍼를 넣, 넣기 전에 검토하든지 또는 어 넣으면서 컨디션 사항으로 열흘 안에 어, state certificate를 받아서 lawyer가 검토하는 조건을 넣으시면 좋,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주로 이제 state certificate 뭐를 주로 보느냐? 어, 첫째는 이제 콘도의 reserve fund가 얼마나 되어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Reserve fund라는 게 음, 여러분 이제 이 콘도에 매달 내는 maintenance 비에서 이 콘도 운영하는 회사에서 어, reserve를 해놔요. 그러다가 이제 예를 들면 뭐 유리창을 교체를 한다든지 또는 뭐 복도에 뭐를 바꾼다든지 이러한 어, maintenance 할 일이 생기면 그 돈으로 하게 되는데, 만약에 너무 작은 경우에는 어, 유닛별로 또 할당이 가게 되고 아니면 maintenance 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면 reserve fund가 많이 되어 있는 콘도가 좋겠죠. 그 다음에 유닛이 소유한 parking 번호, parking lot 번호 또는 락커 번호 이런 것도 꼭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maintenance 비가 지금 정확하게 얼마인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유닛의, 유닛의 정확한 표기가 잘 되어 있는지 이것도 꼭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검토하는 게 바로 이런 게 다 써져 있고 그러한 서류들이 오는 게 바로 State Certificate Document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콘도 구입 시에 이 네 가지가 어, 상당히 어떤 어, 있으면 좋겠다. 이제 또 뭐 이게 꼭 보셔야 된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 parking lot이 있는 유닛이 좋다. 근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storage locker가 있는 게 좋다. 세 번째는 maintenance 비를 확인하고 사라. 네 번째는 콘도 restriction을 확인하라 합니다. 사실 그 parking이나 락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토론토 다운타운 같은 경우는 음, 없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one bed나 one plus den에는. 왜냐하면 고층이다 보니까 지하가 뭐 오, 지하 오 층, 육 층까지지만 parking lot이 모자라요. 그러다 보니까 two bed 이상만 parking lot을 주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one bed 사시는 분들이나 one plus den 사시는 분들은 parking이 없죠. 또 락커도 수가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큰 유닛들에만 주게, 주게 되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런 어떤 여건들이 안 되는 데는 어쩔 수 없지만 가능하면 있는 걸 사놔야 나중에 파실 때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maintenance 비는 어, 이 콘도는 오래될수록 maintenance 비는 비싸요. 그래서 어, 많이 올라간 거죠, 그동안. 그래서 어, 이, 여러분들의 이제 버젯에 맞게끔 어, 콘도를 구입하실 때 maintenance 비가 너무 크면 굉장히 부담이 가죠. 그래서 가능하면 maintenance 비가 적정한 걸 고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콘도 restriction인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그 pet이 있을 경우, 즉 개나 고양이가 있을 경우 어떤 콘도는 키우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또 어떤 콘도는 키우더라도 어떤 무게라든지 크기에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꼭 알아보셔야 되고, 또 콘도 회사들마다 뭐가 뭐, 뭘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하는 사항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꼭 확인하고 구입하셔야 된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어, 토론토에서 콘도를 구입 시에 알아야 하는 사항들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어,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메일 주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토론토 도세약의 조석배였습니다.